생각해 보니까 우리 주변에서 물고기를 이용한 표현이나 또 노래, 대중가요에도 물고기 들어간 얘기가 많더라고요.
대중가요에서 가장 그래도 많이 등장하는 물고기는요, 고등어.
네.
그래서 가장 유명한 게 김창완 씨의 어머니야 고등어.
네.
예.
한밤중에 목이 말라.
그것도 있고 그 루시드 폴의 고등어, 또 노라조의 고등어도 있고요.
네. 노라조 고등어. 네.
그다음에 가곡으로는 명태.
네.
명태가 가장 유명하죠.
네.
그 노래는 사실은 워낙 양명문 시인이 그 종군 기자로 있으면서 그 6.25 때 그 한국 전쟁에서 죽어간 그 이름 없는 영혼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지은 곡이라고 하더라고요.
어.
근데 이제 그 노래가 워낙 사실은 굉장히 웃기고 그래서요. 그 노래가 처음 발표됐을 때 청중들이 이렇게 키득키득 웃고 그랬었대요.
네.
네.
재미있는데. 네.
그러게요. 근데
술자리에서 왜 많이 부르고
그렇죠. 많이
네.
했잖아요.
노래 중간에 웃음소리도 나와요.
그렇죠.
네.
맞아요.
노래 중간에 웃음소리 나고. 고명환 씨가 이렇게 지금 아까도 제가 옆에서 목소리 들어보니까 목청이 굉장히 좋으세요.
네.
그래서 <laughs> 그러니까 명태를 부르면 이 변음 선생님의 그 명태를 제대로 불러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불러주시면 제가 그 화답을 또 노래로 예, 아주, 아주 예, 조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아우, 진짜입니까? 오.
일단
네.
아, 이렇게.
박수 한번
박수.
네.
칠까요?
네.
<laughs>
자, 그럼 사람들이 많이 부르는 중간 부분 한번 불러볼게요.
네.
밤늦게 시를 쓰다가 쇠주를 마실 때 그의 안주가 되어도 좋다. 그의 시가 되어도 좋다. 쫙쫙 찢어져서 내 몸이 없어질지라도 내일은 만나 있으리라. 명태, 명태라고. <laughs> 아, 사실 저 나이보다 조금 더 선배님들이 술자리에서 가끔 이렇게 옆자리에서 많이 부르셨는데 약속한 대로. <laughs>